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총의치를 스마트폰을 이용한 어떤 방식에 대한 소감과 그리고 총의치를 지금까지 배우면서의 어떤 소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총의치 기공학에 대한 시험을 보았는데요. 어떤 제작 과정과 그런 부분들을 총의치 실습을 통해서 이미 조금 다 익혀놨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좀 더 수월했던 것 같고, 앞으로도 뭔가 총의치 기공학과 총의치 실습의 두 가지 파트에 대해서 함께 배워가면서 어떤 배움을 하다 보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쉽고 어떤 생각하기가 좀 더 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정우 교수님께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시험을 보셨는데 어떤 말을 조금 잘하는 사람들은 어떤 버벅거림이 없이 잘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또 막상 많이 알고는 있지만 이제 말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미숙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부분을 좀 더 보완하고 좀 더 말하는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많이 쓴다면 나중에 추후에 스마트폰이 아닌 어떤 면접이나 PPT 발표에 대해서 그러한 발표 능력들이 조금 많이 늘 것 같아서 이번 시험에 대해서는 매우 만족을 하고 <laughs> 성적에 대한 것은 만족을 못하지만 이런 방식이 무척 새롭고 어떤 다른 교수님들도 한번 이런 방식을 도입을 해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꼭 종이로 쓰는 시험이 아닌 스마트폰을 이용한 시험을 해보았으면 좋겠고, 특히나 좋았던 점은 스마트폰을 이용하니까 어떤 이제 수기 시험에서 보지 못했던 컬러풀한 면, 즉 사진에 어떤 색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이해하기도 쉽고 보기도 편했고, 처음 보는 그런 색조에 대한 시험지이기 때문에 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소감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